한 주간 강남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3월 셋째 주 강남구의 소식들 함께 살펴보시죠. 새봄을 맞아 강남구가 자치구 최초로 저소득 가구 홈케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몸이 불편해서 집안 관리가 어려운 가구를 찾아 청소부터 방역 소독, 간단한 집수리까지 지원하는 건데요. 지역사회보장 실무협의체의 심의를 거쳐 대상자를 선정하고요. 선정이 되면 가구별로 맞춤형 홈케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강남구의 세심한 행정 서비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2013년 문을 열어 올해로 개관 10주년을 맞은 도곡정보문화도서관이 31일까지 풍성한 기념행사를 마련합니다. 14일 열린 기념식 행사에는 김민식 작가의 강연을 비롯해 플리마켓과 스탬프 투어가 마련돼 도서관 이용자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고요. 이외에도 도서관 10년 역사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획전시와 동화를 음악으로 듣는 동화 콘서트, 도서관 이용 쿠폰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도곡정보문화도서관의 10번째 생일 함께 축하해주세요. 감각적인 음악에 맞춰 강남구 도심 한복판에서 춤을 추는 댄서들, 눈과 귀를 단숨에 사로잡아버리는 이 영상, 바로 강남구 홍보 영상 왓츠 강남입니다. 지난해 말 공개된 왓츠 강남은 조회수 10만 회를 넘기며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놓칠 수 없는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강남구 유튜브 채널에서 내용을 확인하고 시청 소감을 남기면 추첨을 통해 커피 기프티콘을 드려요. 강남의 이색 매력을 만나볼 수 있는 왓츠 강남, 많은 사랑 바랍니다. 나의 인생 경험이 특별한 강연으로 탄생된다. 강남구민 강연회 강톡에 참가할 주민 연사들을 모집 중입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이웃과 공유하는 프로그램 강톡. 지난해 16명이 참가하고 온 오프라인으로 10,000명이 넘게 시청하는 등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올해부터는 강연자의 역량 강화를 위해 스피치 교육 과정을 5회차로 확대해 더욱 전문적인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소소하지만 특별한 이야기 나누어 주세요. 3월 셋째 주 위클리 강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